네, 오늘 초반부터 아주 빠른 스피드로 기선 제압해서 승리까지 이끄셨는데요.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은 이겨서 기분은 좋고요. 네, 저희 팀이 더 잘할 수 있는데 저를 위해서 많이 희생을 해줘서 오늘 잘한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그래서 이제 일 라운드에서 사 연승을 하셨는데요. 이제 남은 이 라운드 팔월 이일에 있을 경기가 코웨이와 남았습니다. 이 코웨이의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 건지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은 일 라운드에 코웨이 팀하고 게임을 해서 박빙한 경기를 하, 하고 나서 저희가 일 점 차로 졌거든요. 네, 사실은 되게 안타깝고 너무 좀 그랬는데 저희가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운드 때는 그렇게 지지 않을, 않도록 열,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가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진 거를 다시 대갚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춘천 타이거즈의 이치원 선수 만나봤습니다.